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저희가 3종 세트, 닛산의 알티마, 그리고 BMW의 5 시리즈 523i, 그리고 삼성의 SM6까지 총 3대의 차량을 준비해 봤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갖고 왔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1번 차량은 바로 네, 벌써 3탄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승용차 3종 세트 갖고 와봤는데요. 오늘 마지막 차네요. 바로 SM6입니다. 제가 이 차를 좀 하이라이트로 했던 거는 뭐 일단 뭐 디자인에서 끝났지 않습니까? 디자인에서 가장 이쁘고요. 이 차량은 16년 8월식에 좀 특이한 1.6 TCE 모델입니다. RE 등급이고요. 15만 킬로 주행했어요. 단순 교환 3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디자인에서는 일단 제 3, 4, 3개 뭐 알티마, 뭐 BMW 다 필요 없고 얘가 제일 이쁩니다. 디자인은 그냥 얘가 제일 이뻐요. 그래서 아무리 뭐 삼성 별로 폄하하거나 저는 그럴 필요도 없고 뭐 그런 이유도 없지만 그냥 객관적으로 봐도 디자인 앞에서 봤을 때 이게 제일 이쁘지 않아요? 그렇죠? 자, 처음에 제일 먼저 첫 번째 엔진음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건 이제 터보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배기량이 좀 낮죠. Downsizing 엔진, 말 그대로 배기량을 줄이고 터보를 넣습니다. 그래서 이제 출력은 좀 높이면서 아무래도 연비를 잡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친환경적인 그런 거죠. 자, TC 모델, TCE라고 써있죠. 자, 1.0 자연기어에서 TCE 모델입니다. 뒤에 보고 바로 이어서 요거 이렇게 음량이 다 야, 엔진음에서는 BMW가 압승입니다. <laughs> 자, 전체적으로 다 봐도 항상 제일 정숙하고 제일 이제 구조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잘 만든 것 같고요. 시대가 이렇게 많이 변했어도 요거 한번 엔진룸 보면은 여기가 아마 이렇게 alternator나 이런 데 들어가 있고 아마 뒤에가 터보가 뒤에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뒤에가 터보 차저가 뒤에가 들어가 있고 냉각수 이쪽에 분포해 있고요. 요것도 원래 이 P 자체가 르노 쪽에서 나오긴 했지만 원래 닛산의 alignment, 이제 처음에 그 기술력 자체가 닛산의 기술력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래도 좀 그런 어떤 업무나 기술 제약이 좀 있지 않았을까. 물론 이거는 르노의 차입니다. 거의 대부분 100% 르노 차고 하긴 한데 르노하고 닛산은 거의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아닙니까? 지분이 최대 주주가 닛산의 최대 주주가 르노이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. 일단 디자인에서 끝났네요. 디자인에서 뭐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.
자, 휠 한번 볼게요. 휠도 제일 이쁘죠. 휠도 이게 제일 이쁩니다. 타이어 상태 한번 볼게요. 휠도 이게 얘가 제일 이뻐요. 휠도. 타이어도 세 개 다 전체적으로 양호해서, 예, 벤투스 타이어, 그죠? 한국 타이어 아직 뭐 짱짱합니다. 그죠? 짱짱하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. 요런데 조금 좀 이런데 스크래치 좀 있는 거는 생활 이제 10km수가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좀 있고, 한국 타이어 똑같이 휠 상태 점검 될 수 있고요. 아, 후면부 3, 4 비교해 주시죠. 아, 세 개 차량 비교해 주시죠. 제일 이쁘죠? 뭐 제일 이쁩니다. 그죠? 뭐 말할 게 없어. 말할 게 없어. 이게 제일 이뻐요. 자, 그 다음에 안쪽에 트렁크 공간도 여기 또 턱이 없네요. 턱이 없는데 이 안쪽에는 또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조그맣게 플라스틱으로 뭐 공기 넣을 수 있는 거, 삼각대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 공간도 나쁘지 않네요. 대신 좀 잘 오밀조밀 잘 맞는 건 알티마, 그죠? 알티마가 좀 여러 겹 방음 같은 효과를 좀 주기 위해서 많이 했고, 제일 허술하게 만든 건 얘. <laughs> 그다음 이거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트렁크 공간은 세 개가 어차피 중형차 세 개 중에서는 비슷하나 제일 넓은 거는 자 알티마, 그 다음에 2등, 3등 이렇게 주고 싶어요. 턱 때문에, 그죠? 1등, 2등, 3등 뭐 이렇게 주고 싶고요. 옆에 측면 쪽에서도 이렇게 보면 라인 잘 빠졌죠. 디자인 이쁘죠. 휠 디자인 이쁘죠. 뒤에 앞뒤 모두 다 테일 램프, 라이트 전체적으로 다 이쁘죠. 활용정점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해요. 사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트가 베이지 시트. 야, 일단 이건 자, 르미에르 전번에 제가 한번 SM6 찍었는데 그거 딱 밑에 알리 등급이거든요. 일단 딱 앉아보면 아까 처음 1탄 보신 분도 알겠지만 뭐 열선 시트 딱 되어 있고, 뒤에 헤드레스트 있는 거 보면 일단 <laughs> 중형차에서 갖추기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고급진 거거든요. 이 고급진 거를 얘가 갖췄네요. 예, 확실히 이 시트가 주는 효과가 엄청나다니까요. 여러분들이 이 차이를 이제 다른 차량 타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는 이제 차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좀 세밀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어서, 확실히 이 제일 세련된 거는 이 가죽을 어떻게 시트나 이런 거 어떻게 조합하고 배열을 하냐에 따라서 이 전자장비와 이런 거는 세련된 느낌을 주기는 힘들어요. 그죠? 이런 거는 그냥 뭐 최첨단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뭐 그냥 뭐 이렇게 이쁘다. 그리고 세련된 걸 주려면 무조건 ambient를 넣어주면 돼요. 요즘엔 트렌드 아닙니까? 벤츠부터 BMW, 뭐 모든 아우디까지 해서 모든 <laughs> 차들이 ambient가 거의 대세예요. 그래서 시트와 ambient 두 가지 조합을 잘하면은 차는 어떻게든 세련돼 보여요. 거기 이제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. 지금 3, 4까지 했는데 근데 BMW가 지금 압도적으로 넓거든요. 아, 그러네. 이거 지금 다 열은 건가요? 다 연 것 같은데? 다 열었죠? 다 열었어요.
다 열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밖에 안 열려. 이거밖에 안 열려. BMW가 1등입니다. 창만 이렇게 넓은 뿐이지 사실 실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지금 덮개 하고 이렇게 돼 있긴 하지만 실용적인 측면으로 <laughs> 봤을 때는 BMW가 가장 넓고 좀 그 개방성도 훨씬 좋습니다. 자, 이제 요 SM6는 S링크가 들어가죠. S링크가 들어가 있고 옵션이 정말 좋아요. 열선 통풍이 기본적으로 통풍이 지금까지는 없었죠. 예, 통풍이 들어갔고요. 요건 이제 파킹 보조, 주차 파킹 보조가 이렇게 해서 제가 설정할 수 있게끔 파킹 보조가 들어가고요. 뭐 에코 기능이 들어가 있고, 아, 무선 충전은 없네요. 없고, 뭐 USB가 단자가 두 개나 들어가 있고, 여기에 이제 시거잭 단자도 하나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전자 파킹, 예, 지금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, 옵션 매뉴얼에 보면 매뉴얼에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. 뭐 제가 뭐 이쪽에서 홈 버튼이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터치나 이런 거는 이제 그렇게까지 막 빠릿빠릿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뭐 이렇게 에어케어라고 해서 공기 청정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 이제 제가 뭐 이쪽에는 아마 사용자 지정 같죠? 이거 들어가 있고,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. 내비는 기본적으로 세로로, 가로가 아니라 세로로 딱 들어가 있고요. 공조장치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. 공조장치들. 그리고 여기에서 메뉴 버튼 보면은 여기에서 뭐 라이브 링크라던가 멀티미디어 링크, 차량 설정 같은 거, ambient light, 시트가 뭐가 있을까요? 기능이 또 <gasps> 마사지 기능도 들어갑니다. 소프트 파워 이렇게 들어가는데 동승도 한번 해볼까요? 동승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파워 모드로 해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들어가 있는데 요추, 소프트, 파워 모드. 뭐 재미있는 기능이긴 합니다만 그렇게 많이, 그러니까 그래도 심심하니까 사용은 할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그죠? 심심하니까 사용할, 마사지 기능이 있죠. 옵션이 여기에다가 또 뒤에 저 막 뒤에 움직입니다. 이게 뒤에가 삼성차가 자 옵션 이런 거를 좀 쓸모없는 걸 많이 넣어요. <laughs> 제가 그다음에 여기 송풍구 할 수 있는 요 공조 시스템 이렇게 딱 이렇게 되고 있고요. 이렇게 자 들어갑시다. 오, 계속 뒤에가 마사지 시트가 움직입니다. 이제 옆에 보시면 이제 주행 보조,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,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, 차량 긴급 제동 시스템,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, auto high beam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버튼 보이시나요? 여기 차간거리 유지하는 거, 요것도 딱 들어가, 크루즈 컨트롤 하면 요거 딱 들어가 있고, 크루즈 컨트롤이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이쪽에 들어가 있죠. 크루즈 컨트롤이 좌측에 들어가 있고, 핸들 리모컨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
여기 오토 라이트 기능 들어가 딱 있고요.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딱 들어가 있고요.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, 블랙박스도 좀 좋은 것 같네요. 굉장히 큰 와이드한 뭐 저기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퀄팅하고 이런데 사이드 접이식 미러, 뭐 버튼 까짐이라던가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저기 삼성 서비스 센터에서 이제 점검 받았는데, 이 점검은 저희가 따로 이제 이거 출고하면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HUD head-up display가 딱 들어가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. 와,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딱 푸조 생각나네요. 그리고 이게 푸조랑 좀 다른 점 중에 하나가 딱 그림에 요 안쪽에 이거 차량 속도계만 들어간 게 아니라 옆에 차선이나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보이기는 좀 시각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부분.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데가 다 퀄팅 이런 데 가죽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런 데 하이 글로시 이렇게 들어갔고, 뭐 우레탄 이런 거 아닙니다. 이거 다 가죽입니다. 가죽으로 씌워가지고 확실히 이런 고급진 거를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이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은 뭐 사실 비슷하네요. 요거나 이쪽에 이렇게 돼 있는데, 저는 알티마가 제일 넓은 것 같고, 현재까지는 알티마 못지않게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알티마 못지않게도 안쪽까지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나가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핸들 열선 있네요. 핸들 열선하고, 아, 옵션이 너무 많다. 핸들 열선에 보스 사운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야, 핸들 대신에 telescope이 없네요. 이건 telescope이 없고 이렇게 수동으로 해야 되네. 부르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뭐가 좋을지 몰라 3개 차량, 닛산의 알티마, BMW 5 시리즈, SM6까지 만나보았는데요. 가격도 다 비슷합니다. 비슷하고 여러분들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서 추천드릴 만한 세 가지 차량 갖고 나왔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대표 전화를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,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